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XRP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XRP 지금 이 리플 같은 경우에서는 결국에는 뭐 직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다 보니 이 3일 동안 조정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무래도 지난 밤에 이제 좀 하락폭이 컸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서도 금일 하락폭을 키워나갔지만은 다행스럽게 아래꼬리가 달리면서 저가 매수세가 나와주고는 있거든요. 자, 아마 어제와 오늘 지금 이 리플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들도 급락을 보이다 보니 많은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좀 걱정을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하지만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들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특별한 지정학적 이슈나 관세 이유 없이 조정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뭐 특히나 XRP, 리플이나 도지코인, 솔라나 지금 뭐 하락폭이 큰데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거는 오히려 그동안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만큼 조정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주 전 대비 여전히 비트코인보다는 이 리플이 상승폭이 크다. 그만큼 탄력적이고 한번 갈 때는 대차게 상승하기 때문에 이런 조정은 뭐다? 더 큰 상승을 위한 쉬어가는 구간이다, 매집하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왜 이 리플이 왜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금 빠졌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왜 리플이 또 한번 대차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암호화폐, 리플과 이 암호화폐 시장의 중장기적인 관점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향후에는 어떤 재료, 어떤 호재가 있는지도 살펴볼게요. 자, 우선 지금 이 리플 같은 경우에서는 이유가 나와 있는 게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청산이라는 이유가 있습니다. 유동성이 낮은 알트코인에서 가격이 하락할 경우 강제적으로 청산 위험이 크다는 경고가 지속적으로 제기가 되어 왔었는데, 여기에 따른 이슈로 아마 고점 부근이다 보니까 좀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지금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그런 투매 현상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은 최근 같은 경우에서는 저점에서 잡았던 분들, 그리고 고점에서 물려 있었던 분들 양쪽에서 어차피 매도 물량은 출회될 수밖에 없다. 왜 그러느냐? 저점에서 잡았던 분들은 그동안 단기간에 많이 올라왔고, 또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이제는 본전 심리가 강해져 있었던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양쪽에서 매도 물량이 출회되면서 지금 이와 같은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요. 또한 지금 이 도미넌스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어때요? 그동안 도미넌스 차트 같은 경우에서는 올라가면은 비트코인 쪽으로 자금이 유입되다 보니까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이는데, 최근 같은 경우에서는 거기에 대한 하락폭이 상당히 컸다고요. 이렇게 하락폭이 크다라는 건 뭐다? 비트코인이 아닌 알트코인 쪽으로 자금이 유입된다는 뜻이고, 더군다나 이 알트코인 쪽에서 주요 알트코인이 뭐가 있느냐? 이더리움이라던가 그리고 리플이라던가 이런 코인들이 대표적인 코인이죠. 그래서 특히나 여기에서 상승 탄력이 가장 큰 리플이 상당히 많이 올랐다고요. 자, 그래서 이 알트코인들이 그동안 많이 올라 있었던 그런 부분도 있는데 최근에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다. 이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은 다시 한번 알트코인이 뭐다? 좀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는 점을 미리 여러분들이 포착을 하셔야 되었습니다. 미리 여러분들이 포착을 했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렸던 게 뭐예요? 지금 매수하는 타이밍은 아니다. 오히려 지금은 좀 조심스럽고 보수적으로 대응해야 되는 구간이지, 기보유자의 영역이지 신규로 접근하기에는 애매하기 때문에 무리해서 지금은 따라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도 계속 지겨울 정도로 말씀을 드렸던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 한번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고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바로 이 대형 삼각형 패턴이죠. 대형 삼각형 패턴을 지금 위에서 눌러주고 있는 저항선을 돌파하다 보니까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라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패턴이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냐? 고점을 계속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과 저점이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 자, 그렇다면은 현재 이런 시점으로 봤을 때 역삼각형 패턴인데, 역삼각형 패턴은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저항선, 이 매물을 돌파할 확률이 커집니다. 근데 그 시점이 언제 있느냐? 물론 지금 현재 시점에서도 돌파가 가능하지만 이 꼭지점 부근, 이 꼭지점은 뭐다? 여러분들 바로 변곡의 구간이기 때문에 이 꼭지점 부근에서는 방향성이 결정될 수가 있어요. 현재 구간에서는 바로 돌파하지 못한다면 또 한번 조정으로 역삼각형 패턴이 만들어질 것이고, 그렇다면은 뭐다? 다음 조정 이후에 다음 반등 때에는 돌파할 확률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도 충분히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현재 그림상은 좀 한 템포 쉬어갈 수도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바로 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곧바로 어제와 오늘 이틀간 지금 하락폭을 키우고 있죠. 그만큼 현재 구간은 뭐다? 쉬어갈 수 있는 위치이고, 또한 저점에서 잡았던 분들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는 구간, 고점에서 물렸던 분들은 이제는 본전 심리가 강해지면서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신규는 부담스럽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거는 뭐다? 더 큰 상승을 위한 제가 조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만큼 이거는 단기적인 조정이고 어차피 주식도 코인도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기간 조정이나 가격 조정이 나와야 된다고요. 근데 여기에서 기간 조정보다는 가격 조정이 나와야지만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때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세력들이 특히 누구? 바로 고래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이에요. 자, 리플 변호사의 이 발언을 인용을 한다라면은 고래들이 3.1달러 부근에서 대량 매수, 그게 이제 곧 밝혀질 전망이고요. 강제 청산 유도를 통한 저가 매집으로 그 이후에 어떻게 된다? 더 큰 상승을 노린 전통적인 세력의 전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만큼 여기에서 가격적으로 밀어붙이게 되면은 겁먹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떻게 된다? 매도를 할 수밖에 없다고. 그러면 그 물량을 누가 가져가냐? 바로 고래 세력들이 가져가고 그 매집을 통해서 또 한 번 더 큰 상승을 위한 인위적인 조정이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단기 투자자들의 매도 유도가 목적이에요. 나중에 저항 매물을 줄여서 상승을 용이하게 만들기 위한 그런 시나리오 전략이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뭐예요? 단파동에 흔들리지 마라. 그리고 주봉으로 보시면은 제가 이미 영상에서 방금 전에 보신 바와 같이 주봉에서도 자, 역삼각형이라고 만들어 드렸죠. 역삼각형은 뭐다? 결국에는 저점에 올라가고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매도보다는 매도세가 우위를 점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조정이 나오면은 여러분들은 더 큰 다시 한번 싸게 잡을 수 있는 매수의 기회, 또 고점에서 물리시는 분들은 뭐다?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는 비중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 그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항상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는 습관화 시켜야 된다. 그래야지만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해야지 리스크는 줄이면서 손실은 최소화, 그리고 수익은 극대화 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조정 나왔다고 이거는 단기적인 조정일 뿐이니까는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봐도 여러분들 암호화폐는 변동성은 크지만은 하락이 크면 반등도 클 수밖에 없고요. 중장기 투자가 그래서 중요하다는 겁니다. 또한 최근에는 기업 투자가 점점점 확대가 되고 있죠. 네이처스 미라클 홀딩스 같은 농업기술 업체가 2천만 달러 상당의 XRP 이 리플의 매수 계획을 공개까지 했고요. 이런 기업 진입은 시장의 중기 전망으로도 긍정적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요즘 미국 쪽에서 들리는 소식이 뭐예요?
금리 인하이죠. 자, 그런 만큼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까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에 고점 부근에서 코인 시장이 많이 올랐을 때 고점 부근에서 떨어졌었던 대표적인 이유가 뭐예요? 바로 금리에 대한 인상 부분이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인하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주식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다시 한번 유동성 확대로 상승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역시나 상당히 긍정적이라고요. 비트코인과 그리고 주요 알트코인, 현물 ETF 승인까지 이게 이런 기대감, 이런 재료까지 남아있는 바, 이 리플 같은 경우에서는 뭐다? 오히려 지금 하락을 즐겨라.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이런 잔파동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혹시라도 이 리플, 제가 이 신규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서서히 나는 매수 타이밍 잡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리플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리플 매수 타이밍 왔을 때 문자 발송해 드릴게요. 뭐 매수가라던가 목표가라던가 비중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리플 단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조정 나오고 반등 시그널 나왔을 때, 매수 시그널 나왔을 때, 그게 이번 주든 다음 주든 나오면은 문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 기간별 상승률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던 코인이 세이코인, 아르고, 스레스홀드, 솔레어 등이 있고요. 1개월 동안의 기간별 상승률을 확인해 보면은 뭐 보라코인, 1개월 동안 기간별 상승률 높은 코인을 확인해 보면 보라코인, 비트코인 캐시, 컴파운드, 오스코인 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3개월 이 기간을 조금 더 늘려보면은 아르고, 버추얼 프로토콜, 비트코인 캐시가 있죠. 자, 그만큼 시장이 어려움에도 이 상승하는 코인, 급등하는 코인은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렇게 코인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아마 많은 분들이 코인 시장에서 좀 소외를 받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코인이 이렇게 급등하는, 특히나 알트코인들이 급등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소외를 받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뭐 두 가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현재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자금이 없다 보니까 좋은 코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를 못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코인에도 지금 트렌드에 맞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 트렌드에 맞춰가지 못하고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국내 코인 플러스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에 주목을 해야지만 여러분들도 시장에서, 이 어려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뭐예요? 이 스테이블 코인하고 엮이면 코인들이 급등하고 있는데, 흔히 코인하면은 디지털 금이라고 해서 대표적인 이 비트코인, 이 비트코인이 생각나실 겁니다. 비트코인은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씩 변동성이 위아래로 움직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심하죠. 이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결제 용도로는 부적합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반면에 이 스테이블 코인은 말 그대로 안정적인 코인인데 달러나 유로와 같은 실물 화폐 가치의 1대1, 자, 이 1대1 연동시켜서 가격 변동성이 크지 않는 가운데 발행을 할 때도 국채나 실물 화폐를 담보로 해야 하기 때문에 무한정 발행할 수 있는 기존의 코인과는 180도 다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코인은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 도입이 상당히 중요하고, 그래서 국내 코인 플러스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 엮이는 것에 주목을 해야지 꾸준하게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최근 이런 무료 추천주로 공개를 해드려서 뭐 threshold라던가 뭐 지금 뭐 7%에서 70만원, 뭐 20% 200만원, 9% 100만원, 그래서 최근 뭐 2% 해가지고 뭐 100만원 이렇게 수익을 꾸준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더 이상 이 어려운 장에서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단기 코인 공개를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는데, 코인을 받고 싶다, 나는 이렇게 단기로 코인 문자로 무료 추천 종목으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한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어려운 장에서 혼자 매매하지 마세요. 010-5873-2372 코인이라서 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 공개를 해드리니까는 반드시 도움 받으셔서 이 어려운 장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고요. 시키는 대로 제발 따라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가장 각광받고 있는 AI 코인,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목에 피가 토하는 심정으로 강조를 해드렸죠. 스테이블 코인까지 엮일 수 있는 이 코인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대차게 상승할 대박코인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고래 세력 매집이 마무리 단계이고 매집이 된 이후에 대시세 코인으로 탈바꿈할 것입니다. 이 코인은 최근 코인 중에서도 대세인 AI 코인인데요. 비트코인 반감기와 더불어 세계가 AI를 1순위로 보고 있는 만큼 코인 시장에서도 AI 코인들이 경이로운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AI 코인 놀라운 상승 흐름을 보인 만큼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데요. 이제 코인 풀장으로 각광받기 전 아무도 관심 없을 때 미리 미리 쓸어 담아야 합니다. 이 코인은 과거 10배 급등했었던 끼가 있는 고래 세력이 아주 좋아하는 형태이며 강력한 재료를 보유한 AI 코인입니다. 바닥권에서 거래량 증가하는데 아직 상승하지 않았죠. 이것은 세력의 매집 흔적이고 바닥권에서 거래량 증가는 곧 상승을 암시한다고 지겹도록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대박 코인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대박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인 만큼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곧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